현우 형. 이게 조합 뭐냐고.
몰라?
이거 소라카 어디야? 미드야?
음.
징크스 원맨쇼네, 슈발. <laughs> 극딜 간다. <laughs> 종규야.
아, 하나 말할게.
응.
하이눈진 전 시즌 마스터다.
하이넨진?
음.
진짜요?
음.
전 시즌 마스터 별거 없어. 아까 봤잖아. 징크스. 마스터 뭐 별거.
현우 형.
응?
그래서 이겨요 말아요. 딱 말해요.
근데 나는 그딴 거에 질 생각이 없어.
빨리 와, 인베 가자. 인베 가자.
형의 성향을 파악했습니다.
피오라 승률 70% 다이아인데?
아, 쫄지 마요.
아, 근데 현영아,
어어어. 근데 내가 아이디를 바꿔올까?
왜 이 새끼가 오면은 이렇게 애들 티어가 다 높아지냐?
아, 내가 아이디를 바꿔올게.
대박.
이게 네가 있으면 지는 이유를 알아.
왜?
일단 라인이 다 겹치는데 너가 주캐릭을 안 해. 근데 애들은 적팀은 갑자기 티어가 확 높아져.
아, 그러니까 내가 아이디를 바꿔올게. 낮은 걸로 바꿔올게.
10인정.
낮은 걸로.
인정.
그래서 못 이기는 거야.
인정, 인정.
낮은 거,
10인정.
인정, 인정. 아, 졌다.
아, 낮은, 그러니까
마스터랑 다이아 2잖아.
아, 졌다.
아,
아니, 피오라 승률이 70%야.
낮은 걸로 올게. 알았어.
레벨 30인데.
미안해.
피오라 서포터네. Top라인 아님.
근데 솔직히 근데 일반에서 마스터인 거 별로 의미 없어.
아, 그래?
아, 마스터 아까,
어차피 열심히 하지도 않고 주라인인 경우도 별로 없고.
마스터 별거 없다고 아까 봤잖아.
그리고 어차피 경빈이 하는 거 보잖아. 이길 수 있어.
어, 내가
경빈이 아까 그라가스 자면서 하는 거 봤지?
아니, 리신도 느낌 없더라고.
자면서 했어요?
어, 경빈이 자면서 했어.
아,
리신도 느낌 없더라고.
현우 형, 저 질 생각 없습니다, 진짜로.
오케이.
네, 오랜만에 서포트 한 이상.
원래 서포터예요?
응? 옛날에 서포트 많이 했었어요.
아니 이거 근데 <laughs> 솔라이너 두 개를 <laughs> 서포트 유저 두 명이 서는 게 맞아?
아, 괜찮. 저 잘함, 잘함.
어, 나이스.
이거 윗바에게 싸우면 절대 못 이기잖아.
아, 백업 싹 가능. 라인 밀게요.
아이씨.
아, 민영 길막.
아, 니가 사랑의 추적자 이거 대포품이 된 건 구분이 존나 안 돼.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그러니까, 별로라니까?
그러네.
착착 바뀌는 그 소리가 잘 안 나.
별소자 미만 잡이야. 형석이 형 지금 질기 너무 좋음. 그 이상 무리 안 하면 돼요.
시, 시,
그냥 받아 먹어요, 천천히. 전라인 다 보고 있어. 날 속일 생각 하지 마.
<laughs>
오케이.
그냥 정글하면 돼.
무서운데? <laughs> 이거 무서운데? <laughs> 스토커야, 스토커.
아, bottom 어때? Bottom 어때?
bottom은 안 보고 있었어. 내가 가는 동선을 봐야지. 그 이상 무리하면 쟤 내절한다, 형. 받아먹는 라인이야. 나이스. 오른이 피오한테 질 수가 없어.
어? 뭐, 오른 카운터가 뭐, 퓨로라고 막 그런 얘기 하지 않았어?
아, 그러니까 카운터가 맞긴 한데 그렇게 받아먹는 라인은 질 수가 없어.
도대체 뭐해?
걸어갈.
뭐 하나보다. 돈 나오려고 그런 거.
천천히, 천천히.
그,
나는 바이게 도와줄 거야.
와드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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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드했어. 그냥 받아 먹으면 돼, 받아 먹으면 돼요.
어, 그냥 빠져. 어, 그냥 빠져, 그냥 빠져.
천천히 받아 먹어요. 이거 시간 안 보인다?
시바나.
시원한 바탕.
오케이, 갈게요.
저 노마나요. bottom 백업 안 돼요. 딩거 내려갔어요. 안, 다시 복귀.
그럼 나 크게 돌아가, 나 크게 돌아갈 거예요.
음.
Go. Go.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일단 응습 뺐어, 일단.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 노플. 9분.
잡으면 돼.
봐봐. 그거 천천히 하면 돼. 이거 나 이거 천천히 먹어요. 나 이거 먹고 다시 갈 거야, top.
아, 실패하면 더.
먹고 top 다시 갈 거야. 네, 텔 타면 다시 갈 거예요. Bottom 사려줘.
아, 근데 나 이렇게 풀어줘봤자,
근데 bottom 불치가 없어, 지금.
아, 형이, 어? 안 왔어, 아예?
불치가, 아, 뭐, 잠깐 하러 갔는 것 같아.
오케이. 저 미드 호응이 안 되잖아.
미드 안 와도 됨.
미드는, 네, 미드는 버릴게.
저 파밍 중.
잘 하자.
받아 먹고요.
저다.
이 라인 받아 먹고요.
응, 응, 응.
라인 한 웨이브 오면 여기 거는 다 먹고, 한 웨이브 오면 집 갔다 와요.
뭐, 불치가 갑자기 왔어.
아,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어, 그냥 빠지.
나 이거 백업 안 돼요. 나 mana 하나도 없고 딩거 출발.
어, 둘 다 사는 거였어요? 저만 죽은
딩거 출발.
나 살았네.
퓨어를 안 한다. 아, 맞다.
맞아요, 맞아요. 거기 와드야.
딩거 미야.
현영아, 저렇게 쟤는 걸어서 왔잖아.
네.
그럼 나는 이 라인에
라인 보고 해야죠. 라인 받아 먹을 수 있으면 걸어가고, 못 받아 먹으면 그거 가야죠. 텔 타야죠. 근데 걸어갈 수 있네. 받아 먹잖아요.
어,
이러면 텔 쓰면 손해지. 형이 텔 쓸 필요가 없지.
Bottom spell 체크 좀.
직한 척 하다가,
둘 다 노플.
둘 다 높아, 오케이.
공지원 가능.
오케이.
근데 저 CS 먹을 때 약간 맵 리딩 안 돼서 말을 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말해줌. 이거 형 빨리 집 갔다 와. 나 아래, 이거 위캠 먼저 돈 다음에 아래캠 내려감. 늑대 먹고 내려감. 형 이거 그냥 안 싸워주면 살짝 다 괜찮아요?
응, 응, 응. 그냥 아까처럼.
바미불씨 이번에 그거 버프 돼가지고 존나 사기잖아요.
좀 밀어라, 조금. 이거 어차피 내가 쟤네보다 늦게 도착해가지고, 그 정도 라인으로 만들어.
이거 근데 딩고가 너무 무난하게 크면 조금 힘들긴 한데. 레드 먹고 bottom 감.
진풀 9분 20초.
바로 내려감.
아유, 너무 세다.
나 핑와 있는데. 근데 아직 와드 아닐걸?
응.
딩겁이야. 용간 거 모름.
영은 아니다.
블루 먹고 왔어요.
형 해볼까요? 진?
걸어도 돼. 나 뒤 봐줄게. 여기 쉬바나 보이지?
어,
내가 봐줄게, 뒤. 근데 6렙이긴 해. 랜턴, 랜턴. 뒤에서 랜턴. 아, 씨발, 미니언. 아.
까비.
아, 그냥 내가 렌탈 할 거야.
저거랬다. 이거 쉬바나가 쳐주는 것 같은데?
갑이다, 갑이야.
나 돌아서 간다. 나 간다. 이거 쭉 간다, 그냥. 대기해, 대기해. 천천히 해.
나 라인 다 까였어, 얘.
라인 치워, 라인, 어.
오르님 피오라랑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뭐야? 불츠 잠수 아니야?
아, 얘 자꾸 다이브 칠 때만 살았나, 갑자기?
얘 뭐해?
일부러 잠수인 척 하는 것 같은데?
얘 뭐야?
그래 있어 없어.
그래, 없어. 썼잖아. 나한테 썼어. 아, 짜증난다.
불치 일부러 잠수인 척 하는 거 아님?
아니, 일부러 잠수식 하는데 계속 여기서 타워에서 얘기한다고?
네, 그런 애들 있어요.
아니, 말도 안 되는데?
나 랭크 할 때 그런 애들 꽤 있던데.
진짜요?
근데 그냥 들켰는데, 아닌 거 알아서 죽었는데도 그 짓거리 막 하고 그런 애들도 많고.
뭐지? 무슨,
약간 저의 티어 수준에는 그런 애들 되게 많아.
당초에 이해가 안 돼. <laughs> 경험치까지 다 버리고?
네, 그냥 어차피 따면 그만이니까. 블츠 같은 캐릭은.
나이스. 집 방해 한번 하고 올까요?
피오라 노플인데 나 궁이 없어.
어차 그래 봅다.
네. 지금 해요?
응.
박아야죠.
너 먹어.
아니, 형이 먹어도 돼요. 형이 먹어도 돼요. 괜찮아요.
됐다.
둘 다 안 갔다.
이제 이거 텔 없으니까 라인 밀어도 되는 거지, 피오라가.
네, 밀어도 돼요. 쭉 밀고 형도 집타임 잡으면 되죠.
불치 이제 <laughs> 다시 한다.
아, 저 그냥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낚이면 안 돼.
쉬바나, 쉬바나.
같이 맞아.
형, 저 버리세요, 그냥, 형.
이거 그랩을 안 쓰네, 씨발.
이거 봐줄게.
나 공 5초 뒤에 가능.
둘 다 풀 있다.
다이브 치면 봐줄게.
안 당해, 씨발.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좀 사봐.
나 공 써줄 수 있어요. 바텀에 공 가능.
못 차. 궁 없어.
쉬바나.
쉬바나, 너 공 없어. 쉬바나 공 없어. 쉬바나 공 없어.
나 뒤에,
오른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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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태.
저도 가는 중.
형 좋은데, 오른?
아이고.
아, <laughs>
아, 나 이거 자꾸 헷갈려. 하.
형, 근데 이러면 10손 아니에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형, 빨리 탁 가세요.
개소리야?
빨리 탁 가세요.
그냥 각도 했으면 되지.
아니, 아니, 라인 밀어, 라인 밀어, 같이.
어, 그냥.
저 너만 알아서 그냥 라인 땡겨지는 거 먹을게요.
같이 라인.
오지 마세요.
진 풀 썼어, 안 썼어?
지금 안 썼어.
지금 방금 풀 쓴 거예요.
난플 쓴 걸로 봤어.
안 썼어?
네, 방금 풀 쓰갖고 제가 풀 써서 팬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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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신조품 풀? 빨리 해야 돼, 이거.
이거 호응해라.
할 건 바로 바로 해야 돼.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딜이 될지 모르겠다.
너 빼. 시바 나와, 시바 나와, 시바 나와. 저만까지 빠졌어.
쉬바나 궁 있나?
시바나 궁 이제 슬슬 돌 거야. 내가 궁 있으니까. 나 집 갈 거야. 집 가야 돼.
여기까지 해야겠다. 근데 쉬바나 궁은 쿨로 안 돌잖아.
뭐가?
예, 분노로 쌓이죠, 그냥.
분노 쌓이잖아. 어.
분노로 돌잖아.
분노 쌓이면서 쓸 수 있지. 나 간다, 이거. 형, 이제 또 라인 계속 당겨놓으면 돼요. 그렇게 해서 천천히 하면 돼. 얘 CS 많이 먹어도 형이 킬 좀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주캐릭 아니면은 다이아 1이고 이거 뭐 없어. 못하는 새끼들 다 못해.
다 자기 주캐 주포를 잘하는 거라.
주캐 주라인만 잘하는 거지. 다재다능하게 다 잘하는 새끼들 별로 없어.
그치.
진짜 존나 드문.
그거는 진짜 상위 1%.
딩거 집 갔어요.
뭐야?
슬로우. 얘 노플이야. 이거 징크 스킬 줘.
이거 소라카 텔 타는데?
아니, 드세요.
형, 텔 왜 탔어?
저 텔 남아서.
어, 텔 타지 말지.
아, 찐 여기로 걸어간 줄 알고 잡을라 했는데,
그 라인 밀고 용구하자.
음,
안 가고 W만 쓰. 저 궁 이제 지원 가능.
협곡이었네? 이거 진 죽일래?
나.
응, 죽이자.
궁 가능.
진 혼자 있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죽는다.
이거 빼야 돼요. 우리 오른이.
아,
형, 사려주면 돼요.
죽은 거 같은데?
미안하다.
사려주면 돼.
빼!
사려면 돼. 살면 돼. 살면 이겨.
빼! 안 죽이면 하면 돼. 이거 내가 가서 힐해줄게요. 일로 살짝 와보실? 힐 받고 오는 거 먹어.
못 잡아? 아유.
깜짝이야, 씨. 나 힐 있어?
저 이거 동료도 있어가지고.
근데 얘는 협곡 풀 거예요.
와, 뭐야, 이거.
아,
아, 딩거 뭐야, 씨부럴.
어?
한 대. 나이스. 형이 카이트하면 할만, 아, 죽겠다, 이건. 카이트하면 할만 하겠는데.
저를, 네.
줘야 돼요.
아, 내가 아무것도 없어.
아,
까비, 까비.
아,
빼시면 돼요.
네.
덫이라도 있으면 내가 kiting 했는데, 아.
아깝다.
협곡, 이거.
근데 하딩 깜짝 놀랐네.
협곡 한 대만 때.
아, 내가 이거 타워 해주지 말걸.
나이스.
그냥 내가 타워 해줬는데.
야, 형, 그리고 징크스 이거 가면 딜 아예 안 나와.
이거 타워 나갔다.
아, 근데 내가 템을 잘못 샀어. 나도 원래 이거 안 가는데.
어, 무조건 인피 가야 돼. 이거 딩거 노프림? 이거. 지금
쟤네 블루 쳤어요.
형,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천천히.
저도 가는 중.
아이고.
퓨라 노공일 텐데?
어, 잠깐만. 어, 못 넘었다. 형 못 넘었어.
저 새끼 귀엽.
노플. 까비.
Bottom dive 본다.
딩겁이야.
아, 이게 죽어? 아.
와, 시바노 이제 잡아줬네, 이거?
때려, 한 대, 한 대만 더. 나이스.
나이스. 아, 아쉽다. 아, 나 이거 죽을 줄 몰랐는데.
아, 형. 진짜 못 걸었어, 이거.
근데 그거 있었으면 이기긴 했겠다.
응.
무조건 이겼지. 방금 보니까.
안 돼, 이게 무게가 달라. 내가 크는 거랑 진이 크는 거랑은.
완전 잘했지.
그쵸.
징크스가 크는 게 훨씬 좋아.
어, 훨씬 파괴력 있지.
우리가 한타 조합이 안 좋은 건 아니라서.
피오라가 왔네?
아, 내가 바꿔야 돼.
아, 야, 미세요, 미세요. 형 미세요.
이거 밀려고 하겠다. 아직 아무도 안 왔어. 이거 2 해봐. 슬슬 2.
나 뒤 붙어줄게.
피오라 노플?
뒤 붙어줄게. 노플이야, 피어 노플. 형, 이거.
시바나 top, 시바나 top.
나 뒤 봐줄게, 뒤 봐줄게, 뒤 봐줄게. 형 있다.
진도 top, 진도 top.
뒤 봐줄게, 뒤 봐줄게. 가는 중. 쭉 가봐, 쭉 가봐.
딩거 내려갔어요.
야!
아, 미는 뭐야.
딩거 삼거리.
이거 텔 탔어. 증거. 가져올 수 있어?
딩거, 딩거.
증거 공 빠짐?
딩거 끌 수 있나? 까비.
정석이 왜 죽었어?
좀 아쉬운데? 뭐야?
여기 쉬바나랑 진.
그 진이랑 시바나한테 죽었어요.
나이스.
아, 존나 아쉽네. 이거 밀어야 돼.
그래, 안 돼? 아, 누구 보는 거야, 그래.
이거 나 또 깔았다. 가져.
봐주기만 할게.
이거 향로예요. 잡으면 돼요. 제 힐 향로임.
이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아도 돼.
향로예요.
그래, 있어, 얘?
향로 묻혔어요.
아, 나 궁이 안 나간다, 침묵 때문에. 얘 잡아, 얘 잡아. 이러면 징크스 나이스. 타워부터 하자, 타워부터 하자, 타워부터 하자.
진 미드였어.
이거 잡았다, 이거면 잡았다.
저 피일이라 그냥 뺄게요.
잡을 수 있어. 그렇지.
나이스.
레디 있지? 이거 용 본다.
난 뭐 향로만 묻히면 되지.
야, 동규야.
어?
그래, 좀만 신중해 쓰자. 애들 여기 있었는데 왜 일로 예측 그림 날렸어? 쓰레쉬, 아, 이거 시바나 볼 수도 없었는데. 이거 이자 금지, 이자 금지, 이자 금지.
빼야 돼요.
이거 용템이라서 빨리 정비해야 돼. 용 줄 거 아니잖아.
빼야 돼요.
아, 이렇게 선 넘으면 씨발 죽여버려야 되는데, 아주.
아니야, 아니야. 20초야. 용 20초야.
근데 내가 쿼드라 먹은 거라서 돈을 쓰는 게 너무 중요했어.
은영아.
응? 이거 들게 좀만 해볼래요? 이거 지워야지. 이거 지우고.
아,
여기 방어각 좀.
나 갔어. 나 다 왔어. 배달해도 돼.
배달 안 해. 잡을게요. 네이스. 그래, 뭐야!
뭐야, 랜턴은 뭐야, 이거?
동규, 그래, 뭐야!
나이스 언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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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할 수 있어?
무서울 것 같은데?
아, 그래, 까비.
어!
나왔어요.
아, 내가 좀.
나왔어요, 나왔어요.
어, 잡았다.
내가 피하지 말 걸 그랬다.
어, 피하지 말지.
아니야, 다 잡았어.
이거 안 돼?
아니, 이거 빼, 빼, 빼.
아.
이거 힐 한번 해줄 수 있음, 저는.
아, 근데 내가 이거 약간 너무 반사적으로 피했어. 왜 피했는지 잘 모르겠어. 피도 풀피였는데.
아, 정석이 형 왜 죽었어, 또.
아, 나이스. 이거 연습 봤는데?
피오라한테 쫓겨가지고.
피오라한테 다이브 당했어요.
<laughs> 왜 이렇게 이르는 말투야?
이거 텔 썼다. 텔인가, 딩동거, 피오라다.
저는 집 갔다
바로 쳐도 될 것 같은데?
바로 찍게 가지.
아, 텔 아닌데?
텔 탔어요, 텔 탔어.
아니, 아니.
딩거 여기 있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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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피오라한테, 피오라.
딩거 말고.
탑에 피오라 딸.
아, top에 탔다고?
음.
뭐야. 이거 솔령 되지?
어?
와.
까비.
씨발, 근데 먹었다.
용은 먹은 거지?
진짜 먹었다.
와.
와.
아, 블리츠한테 차라리 킬추 한번 하는 것도 괜찮음.
아, 먹긴 먹어서 나이스인데.
아, 이거 가자.
아, 진짜 뺏기는 줄 알았어. 근데 오늘 리신 느낌 있다.
아, 원래 이랬어. 리신 연습했어.
원래 이랬어.
리신 연습했어, 원래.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로.
너무 웃겨.
저 튜브 몰라, 저 튜브?
하긴.
저 들고 올렸어?
거기에 20분의 1도 못했으니.
아니, 당연히 걔보다 못하지. 걔보다 잘했으면 정글 같지. 나 지금 정글로 전향 줄까 생각 중이야. 원딜로 못 올려.
여기 누구 있는 건가?
Bottom 둘.
아, 이게 top을 1kill 주고 어시 하나 줬으면 그 정석영이니까 이해는 하는데 살려줄 수 있잖아. 갈게, 이거 갈게. 이거 셋이 가자, 셋이 가자.
Bottom, 보티어 여기.
형, go, go, go. 아니, 궁부터. 이제 궁, 지금 궁 켜. 궁 켜. 그렇지, 나이스. 빵. 그렇지. 그랬으면, 아, 아니, 뭐야.
얘네 갔을 거야. 이거 간다?
아니, 동규야.
어?
이게 서폿이야?
야, 시바나 레드, 시바나 레드.
아, 봤어, 봤어.
공구원 가능. 여기 딘 거.
나 이거 2차 밀고 있다. 아, 뭐야, 이거 본 밀고 있다.
다 죽었다.
아, 씨바. 쏘리, 미안하다. 이거 내절 쳤다.
너무 다 맞았어.
아, 딩거까지 생각도 못했다.
얘네 바로 치겠다. 이거 살아봐.
딩거가
아, 형 밀어, 이거 밀어. 어, 바로 치라.
살아봐.
밀어봐. 형, 이거 근데 위험할 수도 있다. 이제 간다, 애들. 피어라도 갈 수도 있어. 아직 2대 3, 2대 3. 아, 이러면 나쁘지 않아.
클리어,
그냥 바로 나가는 판단이면 나쁘지 않아. 형, 라인 clear. Q 쓰면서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 좀. 라인 클리어 좀.
이거 나 도착할 때 하나 물어줄 수 있나?
라인 클리어.
어? 그거 해도 돼.
어, 얘 약해, 형, 약해. 나이스. 얘 여로 가자.
아, 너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거 피오라 텔 없는데 bottom이야. 그냥 바로 바로 다니면 돼.
지금.
바로 바로 치자. 나 아마 나 제일 커서 빠를 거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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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한마디 있어.
저 핑와 있어요. 박아드릴게요.
여기 핑와야. 걸렸어, 위치.
이거 내가 볼게, 내가.
네.
이거 여기 시야 해봐. 아, 분명히 어디 있을 거야. 집 갔어 설마? 없다. 다 보여, 다 보여.
야, 근데 쉬바나가 사람이 아니다? 쉬바나가 짐승이야, 짐승.
어, 잘했다.
이거 형 붙을게요. 이거 싸워, 싸워. 형이 이겨. 쫄지 마, 쫄지 마. 죽여버려, 그냥. 아니, 아니, 궁부터 쓰라는 건 아니었는데? 어?
어? 너무 무섭나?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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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아니.
어, 나이스.
아니, 피오라 뭐해?
나이스.
아니, 정석이 형. 아, 내가 미안해지는데? 너무 무시해버렸어. 형, 나 어클.
예. 아, 너 그래 달라고?
이거 와드, 와드.
이거 이번에 미드 모여서 밀자. 새끼 뭐하냐?
얘 개못함.
아프긴 존나 아프다.
여기 와드야? 아, 또 와드 들켰네. 여기 와드. 엄청 와드. 야, 나 이거
어?
와, 이 새끼 노플.
안 좋아,
빼야돼, 빼야돼.
아, 씨발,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난 이거 필요 안
날 풀 써서 죽을 줄 몰랐네.
너, 이 만 살리고
이거 용, 용, 용.
어?
어, 뭐야.
어, 오히려 괜찮아. 무히려 괜찮아, 무히려 괜찮아.
오롱 궁 잘 썼다.
무히려 괜찮아.
용 나왔다? 노플이야.
나이스.
진 노플이야. 용 쳐라.
살렸다. 와, 제대로 살렸다.
에헤. 아니, 어.
나
좀 해라, 개새끼야. 애치고 맞으면 이제 못 살린다. 살짝 밀어줘. 보이스. 이런 맞아줘. 상태 나겠는데, 우리가? 맞아. 왜? 형아, 너 앞에, 형아, 너 앞에.
테론,
진짜 잘 들어갔어.
텔 가능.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점프. 야, 저 새끼 지금 점프 어디로 뛰는 거야?
바론이 먼저, 바론이 먼저.
내가 보니까 쟤 리시 못 봤어.
우리 그냥 기다리는 게 맞는 건가?
못 봤으니까 들어가줘야지.
어?
아니, 걸어도 돼. 걸고 싶으면 걸어.
걸어도 돼요. 오른 텔 있어요.
뭐하냐, 나.
나텔 있어요.
이 새끼들, 이 새끼 존나 멍청하네. <laughs>
우와!
거기. 누가 아니야. 존나 먹다. 리아를 빨리 천천히. 아, 나 배려 빨리
아, 씨발.
너 빼거나 안 돼. 라인 밀어, 점프.
내가 몸됨.
아, 그렇게.
아, 뭐야, 죽었어, 씨! 아이씨! <laughs>
아, 난 눈파기 같은 거 못
아니, 뭐, 쟤네 진짜 못한다. 어?
아이고.
오?
어?
공규, 느낌 좀 있는데? 펜타 어디 갔어?
정석이가 끝난다. 정석이가 끝난다. 정석이가 끝난다.
아니, 뭐야, 이거. 기정석 뭐야, 이거.
왜?
아니, 모르는 척 하는 것까지.
아니, 진짜, 아, 왜, 뭐 때문에 그런 건데?